이천십오 미스코리아 선 김정진 양입니다. 어, 요즘에 뭐 안 먹었어?
음, 오늘은 아예 그 단백질 바만 먹었어요.
아유, 너 먹는 거 좋아하는데 못 먹어서 어떡해?
지금 우울증 걸릴 것 같아요.
자, 시청자분들이 평가하는 거야.
요즘에. 살 빠졌어요, 저.
반응을 볼까?
그 오늘 샵 갔는데 어, 이렇게 너무 반쪽이 됐다고 아주 날아갈 것 같다고 그렇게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. 가짜일 수도 있지만은.
어, 나 못 봤어. 다시 보여줘. 아, 김정진님 천칠백칠십팔 개.
우와, 일칠칠칠이네요.
오, 정말.
감사합니다. 저 진짜 날씬하대요, 여러분.
음. 지금 몸무게가 그러면 몇 킬로 정도 빠진 거야?
몸무게는 안 줄더라고요, 잘.
<laughs> 그러면 살, 살 빠진 게 아닌데?
그거 있잖아요, 그놈의 bulk up.
아, 너도 bulk up을 하니?
아니요, 그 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근육이 생겨서 그런지 몸무게가 안 주는 것 같아요, 아마도.
그러니까 근육량이 늘어나고 지방은 줄는데 반대로 근육량이 너무 느는 거지.
그렇게 생각하고 싶어요.
음.
자꾸 몸무게 잴 때마다 나는 힘들어 죽겠는데 안 주니까 스트레스 받아요.
아, 우리 정진이는 그거 좋아해. 일 인칭 한 번만 해줘.
응.
카메라 들어서 해도 되고. 정진이가 안 들고 네가 할 수 있게 엘시디 돌려서. 정진이가 진짜 잘하는 거. 정진이는 카메라를 가지고 놀 줄 알죠?
이렇게 부담주기.
어.
여러분 잘 지냈어?
이렇게 한 손에 댓글 보고 이렇게. 어, 그렇지. 어, 이러면 되지. 야, 정진이가 정진이가 할 줄 알아. 방송을 알아.
보고 싶었죠? 안녕! 보고 싶어 죽는 줄 알았네요. 저는 나오고 싶어가지고. 밥은 먹었나요? 정진빵님 감사합니다. 안녕! 오늘은 또 이렇게 스포츠웨어에다가 이렇게 운동한다고 화장을 연하게 해봤는데 어때요? 허전하지 않죠? 찐빵. 여러분 유튜브하고 인스타도 잘 찾아오고 계신가요? 네!
인기 진짜 많다.
다크 초콜릿 반 개,
많이 먹었네.
그리고 그거 단백질 바 한 개,
푸짐하네.
그리고 바나나 한 개.
바나나까지 먹었어? 어우, 야, 바나나 얼마나 기름진 음식인데 그런 걸 먹어.
저 한번 이거 연습한 거 보여드릴까요? 지금 얄미운데?
해봐, 해봐. 나는 가드 없이 막을 수 있어.
진짜요?
어, 얼굴이라고 생각하고.
아, 이게 원래 쭉쭉 뻗어야 돼, 이렇게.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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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! 이렇게. 쩔었죠? 또 올게요. 운동 열심히 하고 올게요.
감사합니다.